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금융과 에너지 파트 담당자 데이업 멘토 권혁철입니다. 오늘 2월이 시작이 되었죠. 1월에 이어서 2월에도 성투 이어나가셨으면 좋겠고, 오늘은 제룡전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제룡전기가 2월 5일에 실적을 발표한다라는 공시를 냈었고, 또한 예상 실적이 어떤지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저희 데이업에서는 24시간 항시 기업의 정보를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포진되어 있으니 한번 보시면 감사하겠고, 또한 제 영상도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댓글로 궁금하신 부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가 정말 힘이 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한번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는데, 먼저 제룡전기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사업을 영위하는지 그 부분부터 한번 짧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품목으로서는 변압기인데 매출 비중이 100%예요. 그렇다 보니까 변압기를 위한 회사다라고 봐도 무방을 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변압기에 대한 모멘텀을 좀 자세하게 볼 필요가 있다. 자, 이 부분까지 좀 짧게 설명을 드리고, 자, 목차에서 말씀드린 예상 실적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예상 실적이 1775억, 영업이익이 678억으로 작년 대비 323% 올랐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왜 작년 대비 많이 올랐을까? 이 부분인 것 같은데, 지금 제룡전기가 12월 20일 작년 막바지에 160억 정도의 규모로 변압기 공급 계약을 체결을 하였죠. 누구와? 미국과. 자, 그런데 왜 하필 미국과 계약을 했을까? 미국은 무엇을 원하고 있는 것일까? 자, 이것인 것 같습니다. 현재 북미 변압기 성장으로 실적 개선이 예고가 된다라는 뉴스가 있었었는데, 자, 북미 변압기 성장을 왜 하고 있는지 그 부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를 보시면은 이것은 변압기가 설치된 연도인데, 자, 1950년대부터 1980년대까지 많은 변압기가 설치된 것을 볼 수가 있겠죠. 보통적으로 변압기는 수명이 30에서 50년이라고 추정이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24년도잖아요. 자, 못해도 50년도에 설치가 되었던 변압기들은 70년 이상이 흘렀어요. 그만큼 노후화가 되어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바이든 정부는 이 노후화된 변압기를 빨리 교체를 하고 싶어 하거든요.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지금 북미 변압기 시장은 점점점 커지고 있다. 자, 북미 변압기 성장 말고도 또 한 가지 모멘텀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자, 전기차 충전 인프라인데, 자, 지금 현재 전기차 이슈 많이 안 좋지만 우리는 2035년 이후에는 전기차나 수소차를 어쩔 수 없이 타야 되는 상황이 와요. 왜냐? 석유 자동차가 판매가 금지가 되는 상황이 오거든요. 자, 그렇다 보니까 미국이나 여러 세계 각국들은 미리미리 전기차 충전 인프라를 세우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전기차 충전 인프라, 충전소를 좀 설치를 하게 되면은 그 주변에 뭐 전봇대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필수적으로 뭐가 따라오겠습니까? 변압기가 따라온다. 그 부분에 모멘텀이 있을 것 같다. 자, 여기 표를 보시면은 지금 사실상 글로벌 전기차 시장 규모가 늘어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러한 모멘텀이 지금 두 가지 설명드렸는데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자, 뭐냐면 AI입니다. 현재 24년도는 AI가 너무나도 많은 각광을 받고 있죠. 거의 AI 시대라고 불려도 무방할 정도로 AI에 대한 관심도가 매우 높습니다. 자, 그런데 이 AI라는 것은 엄청난 전기를 잡아먹게 되거든요. 뭐 데이터 센터라든지 클라우드 센터라든지 그것을 지어야 돼요. 자, 그러면 그 짓는 순간 그 주변에 뭐가 따라오겠습니까? 전기 인프라가 깔리게 되겠죠. 그러면 변압기도 같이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거는 결국엔 주가적인 흐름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자, 오늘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오늘 개인과 외국인이 매수를 한 것을 보실 수가 있고, 기관은 20억 정도 매도를 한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특히 투신에서 많이 매도를 진행을 하였네요. 자, 외국인은 지금 4일째 매수 중에 있고, 개인 같은 경우는 5일째 매수를 하고 있는데 26일부터 매수를 하였어요. 자, 26일은 하락을 진행을 할 때였어요. 자, 이 캔들인 것 같습니다. 지금 개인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은 결국에 이 부분이라고 지금 생각이 들거든요. 물타기를 좀 진행을 하고 있다. 그 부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지지 라인도 형성이 되어 있지 않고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는 곳이 어딘지도 지금 파악을 못 하시고 이렇게 개인들이 많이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외국인이야 돈이 많으니까 상관은 없어요. 우리가 외국인을 이길 수가 없잖아요. 돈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외국인은 그냥 물 타도 돼요. 그것보다 더 많이 사면 되니까. 하지만 개인분들은 아니잖아요. 돈이 별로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개인분들 같은 경우는 지지 라인을 설정한 이후에, 그러니까 즉 확실히 지지해주는 곳을 찾아야 되는 것이겠죠. 자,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지금 241선이 올라오고 있는데 다음 지지선 같은 경우는 19,200원대 지지라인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고, 지금 현재 주가에서 더 빠질 가능성은 있어 보인다. 그렇다 보니까 조금 더 리스크 관리 해주셔야 되고, 지금 241선이 올라오고는 있지만 241선까지 이탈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결국엔 16,600원 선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함께 리스크 관리해 주셔야 된다. 자, 제가 이 말씀을 안 드렸는데 차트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제 개인적인 견해가 많이 녹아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참고 용도로만 생각을 해주시고, 왜냐하면 차트 보는 법은 다 다르거든요. 개개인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차트 보는 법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주관적인 견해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일 최근, 다가올 최근의 이슈는 결국에는 2월 5일 실적 발표겠죠? 제가 보았을 땐 2월 5일에 어떠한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마 실적 부분에 대해서 4분기 실적이 좋게 나오니까 어느 정도 상승의 흐름을 그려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하지만 22,600원 선에서 저항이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 부분 조금 확인해 주실 부분이고, 만약에 거래량을 동반한 돌파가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결국엔 다시금 2차 쌍봉인 신고가 부근을 다시 한번 노려볼 가능성은 있어 보이겠죠. 자, 그리고 AI, 전기차, 북미 변압기 노후화 시장까지 세 가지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그렇다 보니까 장기적으로는 우상향할 그림을 그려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제 개인적인 견해이기 때문에 참고 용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주관적인 견해와 함께 투자를 하셨으면 하는 부분이며, 구독 한번 눌러주셔가지고 제룡전기만큼은 제가 끝까지 추적을 할 테니까 다음 영상 기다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지금까지 멘토 권혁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